안녕하십니까, ABN 곽상욱입니다. 오늘은 아담의 죽음이 우리에게 남긴 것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아담이 죽었죠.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은 어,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는 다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죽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첫째 인간, 첫 번째 사람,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만져져서 그리고 그 입으로 숨을 들이켜서 생명을 얻은 아담의 이 시작과 끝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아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이 영혼과 육체에 이르는 이 죽음, 숨이 끊어지고 이별하는 이 아픔, 이 아픔은 결국 우리 스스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이 이 아담의 죽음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안드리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삶에 대한 깊은 묵상의 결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목하라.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은 아주 독특한 명칭을 붙입니다. 그것은 바로 둘째 아담이라는 것이죠. 예수가 둘째 아담이다. 첫째 아담으로 죄의 길이 열렸지만 둘째 아담으로 새롭고 산 길이 열렸다. 첫째 아담의 길을 가면 우리가 죽지만 둘째 아담이 열어놓은 길로 가면 우리는 살 수 있다. 바로 예수는 첫 번째 아담이 잃어버렸던 생명과 사랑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인간의 창조 목적을 그대로 구현하는 완전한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 이 삶의 새로운 방향성, 지향점을 갖기 위해서는 결국은 첫째 아담의 전철이 아닌 둘째 아담, 예수의 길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이것은 하나님으로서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인간 예수로서 우리에게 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인간으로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오고자 하는 길은, 그렇게 살고자, 아니 그 길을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나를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꾸 뭐라고 하셨어요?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따라와라. 계시록의 말미에서도, 마지막 장에서도 뭐라고 하세요? 예수님께서 계시 가운데서 이 요한에게 이 모든 역사의 끝을 다 보여주고 난 다음에 Come! 오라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도 오고 의에 주린 자도 오고 다 내게로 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둘째 아담의 길, 우리가 잃어버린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 예수를 깊이 명상하자는 것입니다. 에이비엔과 여러 사역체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예수께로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계속해서 새롭고 산 길이신 예수님을 명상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요청을 드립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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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비엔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엠 점 에이비엔 점 오알 점 케이알 이곳에 들어가셔서 시대 소망을 한번 틀어보시기 바랍니다. 김은아 아나운서가 녹음한 한 장 한 장 버스에서 운전할 때, 아니면 식간에, 쉬는 시간에, 잠이 오는 그 시간에, 일어나서 멍하니 마음이 공허할 때, 언제 어디서든지 그것이 스마트폰이든 아니면 집에 컴퓨터 앞이든 계속해서 생각과 관심을 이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는 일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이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길 바랍니다. 성경의 다른 책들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품성과 그분의 삶의 의지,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리고 그 둘째 아담의 모습을 보이고자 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마음을 마음속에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모습은 예수님과 둘째 아담, 첫 번째 아담이 잃어버렸던 우리의 원래의 모습과 점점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바라보는 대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짧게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결국은 머물 자리는 첫째 아담, 죽음의 그 무덤이 아니라 둘째 아담, 부활과 재림과 함께 영원한 생명, 그 자리에 함께 가는 것이라는 것을요. 아버지, 저희들의 마음이 결심하게 도와주세요. 첫째 아담의 자리에서 죽음이 아니라 둘째 아담의 자리에서 내 죄와 함께 죽고 예수와 피와 함께 죽고 예수의 부활과 함께 함께 일어나서 둘째 아담이 인도하는 곳, 그곳이 어디든지 따라가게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삶으로, 둘째 아담의 삶으로, 그의 말과 행동으로 느껴지고 보여지고 만져지는 살아있는 아버지의 율법의 그 사랑의 완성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모본, 나의 지향점, 나의 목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예수께로 가시죠.